대회를 많이 나가다 보니까 건국대학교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관심이 생기면서 이제 학교를 가면 무엇을 배울까 궁금해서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건국대학교 골프부에는 골프를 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아는 일반 플레이어들도 아는 유명하고 많은 선수들이 재학 중에 있습니다. 현재 건국대학교 골프부는 전세계 유일무이한 100승 달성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자부심을 가지고 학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 연습을 하고 있는데 아, 스윙이 왜 이렇게 안 되지? 뭐가 문제지? 라는 생각이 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면 항상 스윙 분석실이나 역학 분석실에 가서 내 스윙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나에게 맞는 스윙이 무엇인지 분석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어 스윙을 체크할 수 있는 건국대학교 골프부에 진학한 것이 너무 잘한 일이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처음엔 대학 생활을 하면서 진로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건국대학교 골프학과를 다니면 피팅, 역학, 마케팅, 트레이닝 등 여러 전공 수업을 접하다 보니 진로에 대해서 골프 선수가 아닌 골프에 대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고 트레이너라는 꿈을 가지고 대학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고장이 나거나 그립을 교체를 할 때에는 골프샵을 가서 돈을 주고 맡기고 샤프트 교체도 맡겼었는데 피팅 수업을 하면서 클럽을 제작할 수 있게 되었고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다 보니 어느 순간 피팅에 대해 관심이 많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클럽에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피팅실에 들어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골프 선수를 꿈꾸는 꿈나무들이 많아졌는데요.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우리의 그 삶도 마찬가지지만 골프에서 이 어려운 순간을 잘 극복하면 그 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투어에 입문하는 초기에는 실패를 통해서 더욱 강한 선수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선수들도 승리에 대한 조급함을 좀 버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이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도 전공학과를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을 접하게 되고 많은 일들을 접하게 되었는데 학교 시스템 자체가 학생들을 위해 이루어지고 있어서 너무 좋았고 심지어 타이틀리스트, TPI 센터 등 많은 도움을 주고 있어서 그만큼 저희 건국대학교 골프학과에 관심을 두고 있다는 것에 너무 좋았습니다. 항상 주목받고 있다는 것이 너무 설레고 골프학과에 진학하기 잘했다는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과 마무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무엇보다도 건국대학교 골프부 백승의 승리의 기운을 저희 건국대학교 구성원 모두에게 그리고 또 충북방송을 통해서 충청북도 도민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